수능 친 친구가 와가지고
올리바바로
Let's go! 안녕!
뭔가 진짜 겨울 같다.
주아 씨 왜 얼굴을 숨기시죠?
아, 오늘 못 씻었어요.
오늘 저희는 뭘 먹으러 가야죠?
그래서 오늘 상태가 양꼬치.
<laughs> 많이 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올리바바 양꼬치라고 정왕역 뒤쪽에 양꼬치 무한리필 집이 있어요.
양꼬치입니다.
오늘은 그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반수해서 수능 친 친구가 와가지고
<laughs> 강제 공개.
<laughs> 지훈이랑 미지는 그 친구랑 같이 지금 노래방에 있다가 오는 길이라고 해서 일단 저희끼리 세 명에서 오프닝을 찍게 되었습니다.
<laughs>
올리바바 양꼬치 집으로 Let's go!
Let's go.
이거 정말 신중해.
둘, 셋. 맛 어때요?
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이거 들고 와자.
양꼬치 처음이에요.
왜 아무도 안 먹죠?
배불러요.
에휴.
지금 먹고 있어요.
여러분들 무한리필집이에요. 여기는 무한리필집.
수민아. 응.
내가 왜 자꾸 찍는 거야?
어? 우리 엄마가 이걸 보거든. 진짜? 안 보셔 너네?
나 안 봐.
진짜?
나 말했는데.
엄마, 아빠, 저 어머님, 저 아버님.
여러분들 찢는 새우예요.
근데 새우는 인당 하나밖에 안 된대요.
역시 양꼬치엔 맥주입니다. 맥주 광고 기대할게요.
나 먼저 말해.
네, 저희는 지금 올리바바에서 양꼬치를 먹고 나왔습니다. 다들 어떠셨나요?
정말 맛있었어요.
최고!
저는 양념꼬치가 정말 맛있었고 새우도 맛있었어요.
저도 양념꼬치가 제 최애고요. 새우도 진짜 맛있는데 새우는 인당 하나씩밖에 안 주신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세요.
저는 생이 제일 맛있었는데 옥수수 온면은 별로예요.
전 모든 게 다 맛있었어요. 그리고 사장님이 되게 착하셔서 서비스도 많이 주시고.
마파두부 서비스 주셔가지고 맛있게 밥에다 이렇게 섞어서 먹어서 엄청 배부르게 먹었습니다. 아쉬웠던 점은 없나요?
온면 빼곤 없어요.
저도 온면이 좀 아쉬웠어. 온면이 좀 싱겁기도 하고 뭐 별로 맛이 안 느껴져서 그거 빼고 다 좋았습니다.
맞아요. 여러분 다들 맛있으셨나요?
네! 자, 그럼 다 같이 올리바바로
Let's go! 안녕! 안녕! 아, 좀 에반데?
가면 진짜 있다.
얘들아, 나 팔 떨어질 것 같아.
세미 씨 뭐예요? 여자친구랑 톡하고 있어요. 너 웃겨? 오늘도 고독한 주아씨. 여러분 연애하세요. 안 하셔도 돼요.
머리 묶개 있는 사람.
머리 묶개. <laughs> 야, 머리 묶개가 뭐야? <laughs>
야, 그거 뭐라 해?
머리끝.
머리 그렇게 말한다 왜?
머리 묶개. 여러분들 퀴즈, 머리 묶개가 뭘까요?